살라 드리블, 살라, 손흥민, 축구 그 이상의 퍼포먼스, 스포츠웨어, 블라인드. 안녕하세요, 꽁TV 김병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경진입니다.
자, 24라운드 토트넘과 사우스햄튼 경기. 손흥민 선수가 이제 컨디션을 찾아가면서 맞이하는 게임이었었는데 오늘 손흥민 선수가 40일 만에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오늘 두 골에 다 관여를 했어요. 득점도 올렸고 자책골도 유도했고.
손흥민 선수 컨디션이 좋아 보였는데 오늘 게임 토트넘은 꼭 이겨야 되는 게임이었고 이길 것 같은 내용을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우스햄튼전 보면 지난 12경기 보면 케인은 거의 한 20포인트 했고 손흥민도 12포인트 했고 근래 토트넘 홈에서 사우스햄튼 6연전을 다 이겼습니다.
그렇죠. 네. 다 이겼죠. 네.
자, 그런데 경기 내용은 완전히 졌습니다.
오늘 무조건 이기는 경기 아니었어요?
아니, 경기 뭐 그런 객관성은 이겨야 되는 게임이었지만 경기 내용상은 완전히 폭망한 게임이었고 그 핵심은 뭐였냐면 수비 라인 붕괴, 미들 라인에서부터 압박, 뭐 결여, 여러 가지의 어떤 그런 전체적인 문제 때문에 졌는데 어쨌든 오늘 이메르손과 산체스의 그 수비 실책이 너무 많았다.
네. 네. 어떻게 보면 손흥민의 그 40일 만에 오늘 득점을 했잖아요. 그걸 좀 무색하게 만든 이 두 선수가 오늘 토트넘을 이렇게 폭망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지 않았나 아쉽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경기를 보셨던 오늘 뭐 팬들은 토트넘 경기력에 있어가지고 실망을 진짜 많이 했고 뭐 지금까지 믿었던 적이 없던 수비 라인이었지만 역시나 실망감을 안겨줬던 내용들이었는데 로메로하고 산체스하고 이메르손 같으면 산체스 같은 경우 이적료 거의 600억 정도였고 이메르손도 그렇고 로메로도 그렇고 상당히 비싼 돈을 주고 데려온 선수단 말이야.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오늘 게임 내용을 봤을 때는 정말 큰 문제점을 가지고 있고 콘테 감독의 고민 깊어질 수밖에 없고 앞으로 기대가 없어질 만한 그런 경기 내용이었다.
오늘 그 구독자 여러분께서 댓글에 김민재 얘기를 좀 했단 말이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형님?
아니, 산체스 대체자로서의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김민재가 뭐 어쨌든 유럽 진출의 경기 내용을 보면 산체스가 지금 하고 있는 경기 내용과 이렇게 딱 비교를 해보잖아.
네. 네.
훨씬 더 좋다.
꿀릴 거 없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 국민들이니까 김민재에 대한 어떤 그런 빅리그에 대한 진출을 긍정적으로 보면서 토트넘에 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가지는데 저는 긍정적으로 또 내지는 충분히 산체스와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선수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보통 전반전 마치고 이제 라카 들어가면 상대팀에 따라서 감독이 그 지시하는 게 있는데, 자, 사우스햄튼 같은 경우는 경기를 지배하면서 경기장에 나와야 되는데 야, 이거 경기 내용이 정말 좋지 않아가지고 아마 콘테 감독이 전반전 라커룸에서는 완전 깠을 거라고.
물병 던졌을 거예요?
아, 뭐 그럴 정도의 걸 하지.
<laughs> 예, 예.
뭐 예를 들어 작전판 두고 치면서 집중하라고 지금 뭐 하냐고.
그렇지. 예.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예, 예, 예.
야, 누구 누구 해가지고 문제점 하잖아.
그렇지. 예.
완전 그랬을 거라고 좀 봐요. 그러면 어떤 분위기가 나오냐? 후반전 딱 나오면 멘탈 딱 잡고 나오면 스쿼드 자체가 또 스탯 자체가 위에 있는 팀들은 경기를 지배하게 돼요.
각성 상태가 유지를 하게 되지, 각성 상태를.
근데 후반전에도 그러지 못했다는 건 뭐냐면 선수들이 전반전 라커룸에서의 분위기에 대해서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같아.
콘테 감독이 엄청나게 역전과 뭐 여러 가지를 해도 선수들이 못 받아들였다고?
야, 뭐 요리스는 안 그랬을 것 같아? 케인도 뭐 집중하자고 안 그랬을 것 같아? 손흥민도 그랬을 거라고.
예.
또 내지는 수비에서 리더자의 어떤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수비에서는 그럴 만한 선수가 없는 게 전반전 다 못했으니까 본인이 야 파이팅하자 정도는 하는데 누구를 지적질을 못했을 것 같아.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그런 리더십을 발휘할 만한 수비수가 없다라는 게 더 문제였던 거예요.
어,
야, 그리고 분위기를 바꿨잖아.
음, 네, 네.
2대1로. 그 모라가 올라가서 크로스 올라 손흥민이 기가 막힌 골 하면서 그때가 아마 후반전 71분 정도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경기를 지배하면서 가야 되거든.
그렇죠. 그렇죠.
야, 이걸 어떻게
중심적 어떤 리더가 각 포지션별로 리더가 부재였다. 그 오늘 그 상대 압박이 되게 강했단 말이에요. 그때 이게 딱 나오는 거 턱 돌려주고 탁 뛴 다음에 다시 받은 다음에 탁 주고 이거 안 되나?
완투 주면 재밌지. 이제 그걸 해야 되는데 맨시티가 원래 비기고 있을 때 경기 운영보다는 이기고 있을 때 더 잘하는 건 뭐냐면 상대가 덤비잖아.
<laughs> 예, 예, 예.
경기 지배력이 훨씬 더 좋아지는 거야.
음.
왜? 상대의 역방향 또 내지는 힘을 이용을 한다는 거야. 저 치고 있는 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뒤에 대한 문제점이 더 많으니까 주고 돌아서고 하니까 더 힘든 거야. 그러니까 토트넘도 그래서 해야 된다는 거지.
아, 근데 왜 토트넘에 왜 그런 게 안 나왔을지. 근데 케인하고 손흥민 같은 경우는 그런 장면이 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밑에서 올려오는 그 빌드업하는 자체에서 좀 문제가 있지 않았나.
문제가 많았지.
예,
뭐냐면 수비에서 빌드업을 해서 뭐 예를 들어서 호이비에르가 됐던 또 윙크스가 됐던 여기에서 주면 여기에서 손흥민, 케인, 모라한테 가면 그래도 볼이 살아가잖아.
예. 그쵸, 살죠. 예.
그러면 거기까지 와야 되는데 거기까지 살아오는 작업을 못하는 게 문제인데 보통 보면요 여러분 빌드업을 해가지고 미들 라인까지는 쉽게 올 수 있어요.
음,
왜냐면 공간이 많은 지역에서 하잖아요. 그런데 사우스햄튼은 전방에서 압박을 가져나갔던 게 아마도 제가 볼 때 사우스햄튼이 그 토트넘의 그 디펜스 라인들이 볼 keeping이나 빌드업을 못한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위에서부터 압박을 했던 거야. 왜? 손흥민, 케인, 모라 가면 여기에서부터 무서우니까 여기에 못 오기 위해서 먼저 가져갔던 전략적 선택이 있었다고 난 보는 거야.
음.
산체스와 리멜송에 대한 어떤 그 단점을 좀 알고 있었나?
완전히 파악을 하고 있지.
<laughs> 예?
여러분도 보시겠지만 산체스, 이메르송, 로메로까지 보면 빌드업이 전혀 안 됐잖아요.
예.
이거는 무조건 공략을 가져가는데 아마도 제가 볼 때 이 게임만이 문제가 아니라 다음 붙는 팀들마다 다 이메르송하고 산체스가 경기를 뛰게 되면 거기 무조건 들어가는 거야.
아, 그렇게 나오겠네.
당연하지.
프레싱.
우리가 프로팀에서 있을 때 전략을 이렇게 하잖아요.
예. 음.
포백라인 딱 짜가지고 자 전방 원톱 뭐 투톱 쓰리톱 딱 나오잖아요. 이쪽에 빌드업을 못하면 자 공을 주게 되면 이쪽을 주되 이렇게 막아서 이쪽 연결시켜. 이 몬단 말이야. 누구한테? 제일 빌드업을 못하는 선수에게 간단 말이야.
그럼 그 선수한테 공 가면 그때부터 쏴! 이런 걸로 그냥 프레싱을 예, 만들어 버리죠. 아,
네, 그러면 거기에서부터 문제점이 생기면 이 선수는 자신감 결여되지 본인이 잘하는 수비도 못하게 되는 거야.
그렇죠.
이런 문제점들이 토트넘에 완전히 노출되면서 최대 약점으로 꽂히는데, 자, 근데 여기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는 게 뭔가 있어야 되잖아요. 뭐 선수를 교체한다든지.
예, 그렇죠.
없습니다.
없어요.
그 수비의 중심의 어떤 그 리드자가 없다라는 것도 지금 토트넘의 수비의 그 문제점들 중에 하나거든. 예를 들면 리버풀의 반다이크가 있음으로써 커브 플레이 들어가고 연결고리 만들어주고 제공권을 다 해주잖아.
예.
옆에 있는 선수들이 믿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힘이 있거든.
아, 옛날에 뭐 바르셀로나의 푸욜 뭐 이런 선수처럼 딱 이렇게 중심을
그렇지. 그 리드자가 없으니까 팀이 조직이 갖추지 않는 거야.
거기다가 이기고 있을 때도 그런 중심점을 잡고 있는 선수가 딱 있었으면 그걸 더 지배했을 텐데.
그렇지. 예를 들면 그 리드자가 있었으면 상대가 더 압박을 더 많이 할 거 아니야. 지고 있으니까 뭐 뒤도 안 볼 거 아니야.
그렇죠. 예.
그럴 때 패스 하나 하나 풀어주는 게 완전히 그 경기 내용을 뒤집는 그런 플레이를 만들어 주거든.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 시작부터 뭐 끝날 때까지 점유율, 뭐 슈팅 숫자, 그 다음에 패스 숫자 등등 해가지고 사우스햄튼 질 수밖에 없는 경기를 보여줬던 토트넘이었는데, 자, 손흥민 선수가 결승골 넣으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왔다라고 생각하잖아.
예, 예.
야, 그 이후에 수비 실수로 두 골 먹었잖아. 진짜 열받을 것 같지 않냐?
저도 그 풋살 리그를 할 때 제가 또 그 최다 득점 신기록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극적인 골을 넣었어요, 제가. 근데 예, 1분 남겨놓고 수비 실수로 먹어버려.
마지막 1분 남겨놓고.
진짜 우라통 터지거든요, 그거. 골키퍼 입장에서 그럴 때 어떻게 어때요?
야, 근데 있잖아. 이런 거 있잖아. 보통 장면이 딱 했을 때 이 수비수 해주는 거 아니면 좀 믿고 있어.
예. 그렇죠.
근데 믿고 있는데 실수에 골 먹잖아.
와, 진짜 짜증나지. 근데 뭐 그럴 때에서 3대 0일 때 이렇게 먹는 거하고 경기 어려울 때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잘 만들어서 2대1 역전승 했는데 지키기만 끝나는데 실수해서 먹잖아.
네.
2대2야.
그러면은 진짜
그래도 막 이만큼 오르지만 한 소리 하고 참을 수 있어.
네.
2대2니까. 근데 똑같은 선수가 똑같은 장면에서 똑같은 실수를 또 먹어서 역전패 당해.
그렇죠. 그 선수 내가 봤을 때는 그 팬들한테도 그렇고 얼굴 못 들고 다닐걸요?
나는 솔직히 그럴 때 어떤 마음이냐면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진짜 그 선수한테 가서 백태클 넣고 싶어.
네. 네. <laughs>
아니 오늘 아마 이메르송한테 팬들이나 감독이나 요리스나 토트넘 전체 선수가 같은 마음이 있을 거야.
네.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네.
안 그래?
진짜 맞아요.
아니 내가 사우스햄튼 응원했으면 이메르송한테 진짜 고맙다 그랬을 것 같아.
무조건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건 뭐야? 완전 이메르송 때문에 사우스햄튼 이기는 게임 아니야.
다시는 제발 이메르송과 산체스가 그런 실수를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로메로 제발.
근데 그 얘기한 지가 산체스하고 이메르송하고 토트넘의 수비라인들 실수 안 하길 바라는 거 있잖아. 제가 만 3년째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쯤 해결될지 모르겠지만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고, 토트넘의 공격 스리톱은 제가 단언하건대 기록상으로도 케인, 손흥민, 모라인데 top4에 올라갈 수 있는 또 top4에 들어갈 수 있는 공격 스리톱은 맞아.
와.
그러니까 문제는 디펜스가 제일 큰 문제.
공격은 문제가 없는데 결국에는 수비다. 김민재.
영입에 대한 것들은 괜찮은데 어쨌든 앞으로 토트넘에 대한 수비수들은 각성을 해야 되고 레베장 빠른 시일 내에 수비 라인에 대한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안 했던 건 아닌데 확실한 카드를 좀 가져왔으면 좋겠다. 이거 해결되지 않으면 빅4는 요원하고 유로파 리그도 장담하기 힘들다. 이렇게 오늘 게임 정리하고 싶습니다.
내년에 제발 양쪽 윙백 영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